안녕하십니까, 아키입니다. 자, 오늘 2024년 12월 4일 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진짜 12월 3일은 되게 역사적인 날이네요. 진짜 이제 웃긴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참 중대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제 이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자면 국내에서의 흐름이 굉장히 글로벌 흐름과 갭이 생기는 이슈가 있었고, 요 케이스에 대한 거를 한번 머릿속에 담아두실 수 있도록 정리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전체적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어제 계엄령이 터졌죠. 대한민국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계엄을 선포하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코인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댓글에도 정치적인 댓글은 삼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치적인 댓글은 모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그래서 계엄이 선포되면서 무슨 연유에서든 이 무슨 생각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엄이 선포되면서 대한민국의 비상사태가 선포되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에도 여파를 미쳤습니다. 전 두 가지에 놀랐어요. 첫 번째로는 대한민국이 글로벌 증시에 이 정도의 파급력을 미칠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같이 작은 나라가 힘이 진짜 있기 때문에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국뽕이 차면서도 조금 당황스러웠다는 게 첫 번째 좀 의아했던 부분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왜 이렇게 됐는지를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그 계엄령 선포 당시부터 하락했던 폭들을 지금 체크를 해놨는데, 비트 이더는 약 4% 정도 해외 거래소에선 빠졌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우측에 있는 것들이 그 업비트 창이거든요. 업비트 기준의 차트들은 전부 26%, 27%씩 빠졌어요. 이게 왜 이런 갭차가 났는가라고 하면, 이제 그 저희 김프를 보잖아요. 그 김프 쪽에서 역김프가 생기면서 이례적인 상황이 좀 생겼어요. 이게 뭐 때문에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냐면, 자, 이전에는 이런 사이클이었습니다. 이전에는 한국과, 영어로 쓸게요. 한국과 그 외에 외국은 뭐라고 써야 돼? ETC라고 쓸게요. 등등. <laughs> 한국과 다른 그 외의 국가들이 프리미엄으로 따졌을 때는 한국의 프리미엄이 있었어요. 즉 여기가 110만 원일 때 비트코인이 110만 원이면 여기는 100만 원인 수준. 즉 한국에서 코인을 사면 약 10% 정도를 더 비싸게 사는 상황이 생겼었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거의 계속 역프, 즉 외국이 더 비싼 상황. 한국에서 100만 원에 사면 외국에서는 점 뭐 한 2만 원 요런 식으로 이제 역프리미엄이라고 하는 역프가 끼어 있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 어떻게 돼 있었냐면 여기가 프리미엄이 있었잖아요. 이 프리미엄이 끼는 이유가 즉 뭐냐면 홀더들이 좀 더 많다. 그러니까 매도세가 나오지 않는다. 뭐 이제 물론 거래소들이 이제 그걸 방어를 하는 것도 있지만 그 김프를 끼운다라고 말을 해요. 그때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외국 기준의 비트가 떨어지는데 1% 떨어지면, 아니, 10%가 떨어지면 한국은 약 3%, 4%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갭이 얼마예요? 갭이 약 7% 정도가 나죠. 6에서 7%가 나요. 그럼 이게 온전히 뭐로 되냐면 프리미엄 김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김프가 오르면서 야, 너네 가격이 약 7% 정도 더 비싸 글로벌 시세보다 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죠. 이게 김프였는데 이전에는 모두 이랬어요. 즉 하락하거나 특히 하락 때 많이 방어를 했죠. 이렇게 10%가 빠질 때 3, 4%를 빼면서 버텨주는 거예요. 버텨주고 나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 얘가 다시 10% 빠졌던 게 10% 반등을 할 때 얘는 좀 덜 반등을 하는 거죠. 3, 4% 빠졌던 게 1, 2%만 반등을 하면서 이 키높이를 이런 식으로 맞춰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도 김프가 껴있겠죠. 얘는 원복인데 여기는 이제 뭐 더 오르는 경우도 있고 막 4%, 5%를 동시에 올리면서 여기에서 또 다시 김프가 끼고, 그래서 21년도에 제가 최고 높여봤던 게 25%인 것까지 봤었거든요. 김프가. 즉 이 방어를 번갈아 하다 보니 누적된 김프가 25%인가 21%까지 제가 찍혔던 걸 봤었어요. 자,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게 이때까지의 저희의 경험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되고 상시에는 그럼 몇 프로 정도 껴있었냐? 상시 21년도 불장 때는 10에서 15% 정도가 항상 껴있었던 것 같아요. 10에서 15% 정도 항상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따리상 해가지고 중국으로 돈 많이 빼갔다 그랬죠. 한국으로 돈 원화로 사서, 중국에서 좀 위안으로 사서 넘긴 다음에 여기에서 팔면 그냥 공짜 10에서 15%의 수익이 났다. 이게 이제 김프 매매였던 건데, 근데 이제 이게 그 지금 상황에서는 마이너스 P잖아요. 근데 문제는 자 보세요. 이런 게 있어요. 외국발이냐 국내발이냐에 따라 달라요. 즉 무슨 말이냐면 외국의 이슈로 움직이는 거면 국내의 반영 갭은 좀 더 적은데 이번에는 완전 국내발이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역김프 상태인데 어디가 이 외국발이냐 국내발이냐가 중요한 건 어디가 더 빠지냐의 기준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시작이면 국내는 김프를 끼우면서 좀 덜 뺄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국내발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국내발인 상황에서 역김프예요. 마이너스 김프, 즉 딴 데보다 밖에보다 쌌어요. 외국보다. 근데 거기에서 방어를 해주면서 김프를 끼워야 되는데 국내발 계엄령이니까 이거를 김프를 끼우면서 방어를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오히려 국장이 훨씬 많이, 국내에서 업비트나 빗썸이 훨씬 많이 빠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폭락이 나오면서 김프도 안 끼어 있는 상태에서 김프를 끼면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김프 방어를 못한 상태로 쭉 빠지고 단기간 안에. 그리고 우리의 고질적인 문제점, 업비트, 빗썸, 대표적인 거래소죠. 뭐 코인원도 있지만 보통 대부분 이 두 가지 쓰시잖아요. 업비트, 빗썸 두 개가 멈춰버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처음에 제 친구는 경험담 얘기해줬을 때 짐은 30분 동안 찍고 있었는데 안 됐다고 하고, 저는 빗썸에 원화 좀 남아 있어가지고 매수 좀 받으려 그랬더니 주문이 안 들어가고 나중에 뒤늦게 막 주문 그 가격에 중첩적으로 들어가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 이상현상이 좀 많이 있었죠. 이 고질적인 문제점이죠. 이 변동성이 크거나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얘네들이 먹통이 되는, 뭐 유지비 때문에 그렇겠지만 어찌 됐든 현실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국장 내에서, 그러니까 업비트나 빗썸에서 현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공포에 휩싸였을 거예요. 지금 이 두 개만 봐서 그렇지, 저거 뭐야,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어제 리플이 가장 성장이 좋았는데 그 리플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50%까지 갔었습니다. 고가 대비해서. 이러니까 무서워서 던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갭이 벌써 20%가 넘게 차이 나요. 지금 상황에서 외국장에서, 외국의 흐름 상태에서 저희가 막 비트코인 20% 30% 조정 맞으면 당황스럽고 뭐 엄청 겁이 날 거 아니에요. 근데 국장, 그러니까 국내에 있는 업비트랑 빗썸만 하시는 분들, 저희야 해외 선물을 하니까 외국 가격이 안 빠지는 걸 보고 아 이거 일시적이겠구나, 받아볼 만하다라는 판단을 했겠지만 이 갭차가 이렇게 나니까 그리고 제가 뒤에서 설명드릴 건데 이 정도 조정은 예측이 가능했던 조정이에요. 이 정도 폭은 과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 정도의 조정, 심한 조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인데 얘는 더 확 빠져? 그럼 이거 매수 찬스가 될 수 있겠는데 하고, 저희 방에서도 어제 현금 들고 계시던 분들, 밑에서 거미줄 치셨던 분들, 잡힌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면 만약에 업비트랑 빗썸만 하시던 분들, 업비트만 빗썸만 보고 계시던 분들은 나라도 계엄령이 터져서 군대들이 들이닥치고 지금 전쟁 우리는 휴전 국가인데 북한에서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업비트 빗썸 멈춰있지, 업비트 빗썸 들어가서 호가창 보는데 호가창은 막 50%씩 30%씩 빠져있지. 이러니까 당연히 공포에 휩싸여서 매도를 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인을 하시는 분들은 아이 뭐 선물하세요, 해외 거래소 쓰세요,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냥 트뷰를 쓰시고 트레이딩 뷰를 쓰시면서 해외의 가격과의 글로벌 갭차들을 좀 보시는 게 좋겠다. 그랬으면 오히려 이게 찬스라 생각하고, 현실적으로 이제 현대사회에서 사실 계엄이라는 게 될 가능성이, 끝까지 성공할 가능성이 사실 크게 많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서 아, 이거 일시적인 이벤트고 반등을 하겠구나라고 볼 수도 있지 않았겠는가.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남아요. 어제 저희 방에도 현물만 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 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엄청 힘들어 하시다가 손절을 쳤는데 거기서 불반등을 해서 멘탈이 나가신 분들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건 계속 저희도 방에 있으면서 계속 저는 뭐 찬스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지만, 그게 이제 뭐 제가 말하는 걸 뭐 무조건적으로 믿을 수도 없을 뿐더러 개인들이 내가 내 돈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반응할 수도 충분히 있지 않았나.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좀 많이 있고, 그래서 이게 코인을 하실 때는, 저는 원래 코인 공부를 하기 전에는 뭐 글로벌 증시, 미국 뭐 금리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뭐 연준이 뭔지 파월이 뭔지도 몰랐는데 이걸 하면서 저도 공부를 하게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매매를 특히 글로벌적인 시장을 이제 아우르는 이 코인을 하실 때에는 좀 그런 시각을 좀 더 넓혀서 보는 접근을 해보시는 거를 저는 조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요번에 경험을 꼭 가지셔라. 김프가 있는 포인트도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업비트의 하락, 빗썸의 하락이 글로벌적으로 전체적인 확실한 갭이 없이 동등하게 빠지는 수준인 거냐, 글로벌적인 악재인 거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시장 자체에 타격을 미쳤던 뭐 FTX 사태라든지, 뭐 루나라든지, 이건 글로벌적인 거에서 한국으로 여파가 오는 건 연동돼서 내려갈 거잖아요. 그러면 김프를 끼우면서 방어를 할 수 있는데 국내 장들이, 근데 요번처럼 계엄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계엄 같은 경우에는 국내발이기 때문에 김프로 막을 수도 없었고, 국내 하락폭이 제일 크기 때문에 봤는데 글로벌적으로 안 빠졌다 싶으면은 이런 것들은 회복할 가능성이 높은 일시적인 어떤 과매도 형태가 아니겠는가라는 유추를 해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접근들, 그래서 김프가 어디 쪽으로 흘러 있고 그런 것들이 어떤 여파를 미치는지, 또한 환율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도 보시면 좋겠고, 조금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고민해 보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본 어떤 영상의 취지로 돌아가서 자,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흐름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 생각에는 그래요. 어제 여기를 V반등을 주면서 지켜주는 게 좋겠다. 그래야 월봉 밑꼬리 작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다 팍 빼더라도 빠른 반등을 줘야 여기가 보통 월봉 밑꼬리라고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어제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건 이 자리를 안 깨는 게 좋겠고 쌍바닥까지 간다고 하면 좀 안 좋아 보인다. 그러면 좀 더 빠질 가능성이 있겠고, 제가 생각했던 적정 수준의 라인은 요 라인이었지만 딥하게 빠진다면 여기까지도 염두해놔야겠다. 그래서 뭐 제가 요런 라인에서도 한번 꺼드렸던 것 같아요. 아이고, 요런 라인도 한번 꺼드렸던 것 같은데 뭐 요 순차적으로 계단식으로 짧게 long try 해볼만 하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어제 결국은 여길 지켜내지 못하고, 아, 이게 근데 계엄이 없었으면 지켰을 것 같기도 한데 계엄이 터지면서 이렇게 밑꼬리를 탁 달고 올라오면서 아, 지금의 상황에서는 꽤 긍정적인 조정이 끝났지 않았나, 단기적인 조정은 끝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물론 이제 조금 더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월봉상으로 보면 밑꼬리 작업이 충분히 좀 일어난 것 같죠. 그리고 V반등도 날봉상에서 V반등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봉 자체가 꼬리 달린 도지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런 정도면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일봉상에서도 얘의 기본적으로는 오전 저점을 지금 안 깨주는 게 좋은데 자꾸 저점 근처에서 놀고 있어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만, 결국은 저희가 현물을 받은 상태에서 스탑 로스 라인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까지는 오면 안 되겠다. 그래야 이게 월봉 밑꼬리 작업이고, 이 지금 불반등 준 이 일봉의 추세를 살려서 이런 식으로 다시 달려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만에 하나 여기가 또 깨진다. 또 만약에 깨진다면 어제 그 계엄 저점이 또 깨진다면 불가피하게 이런 정도로 시간 끌리면서 떨어지면 여기를 약갱신하는 요 정도가 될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제 생각에는 아주 맥시멈 딥하게 빠지면은 여기까지는 봐야 될, 뭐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되면 요런 식의 흐름이 되겠죠. 근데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뭐 요렇게까지 만약에 빠진다면 예쁜 조정이고 일반적인 조정이긴 한데, 아, 이 기간을 홀딩했던 사람들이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여기까지 오지 않고 요런 식에서 마무리, 만약에 조금 많이 빠지더라도 요 정도 선에서는 마무리 해주는 게 좋지 않겠나. 가장 좋은 건 여기 요렇게 라운드로 살려내고 이런 식으로 랠리를 다시 이어가서 산타랠리 기대감까지 잘 받아가지고 연말까지 좀 달려주는 게 가장 이쁘겠다. 이렇게 해서 한 뭐 요런 데까지 딱 올려주면 그 이후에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한번 이렇게 alt들이 숨 쉬고 좀 펌핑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더를 보면 조금 더 긍정적이긴 합니다. 이더는 요 라인 지켜줬어요. 지금 얘는 1차 라인이라고 생각했던 라인이 뚫렸잖아요. 좀 크게. 근데 뭐 물론 그 안으로 다시 재진입하긴 했지만, 근데 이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지지했던 단단한 지지라인 다시 밟고 장대를 비트보다 더 강하게 쏘아준 거로 보여요. 그래서 이때 쏠 때 당연히 이더 계열, 뭐 이더 네임 서비스라든지 ENS, 그다음에 아비트럼, ARB, 그다음에 뭐 OP, 그다음에 폴리곤. 예, 폴리곤도 이더 계열이라고는 하던데 전 잘 몰랐지만 뭐 폴리곤 같은 거, 이게 폴리곤이 매틱인가? 그렇죠. 요런 것들이 좀 요 단기적으로 팍 6%가 쏠 때 좀 괜찮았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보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이 섹터들 도는 걸 좀 보셔야 되는데, 오늘 돌았던 거는 트론, 그다음에 퀀텀, 그다음에 뭐가 있었죠? 이오스. 이거 뭐예요? 다? 네, 중국계 코인, 중국계 구코인들입니다. 중국 계열 구코인들 갔으니까 요거 펌핑이 이어지는지. 그러면 이제 섹터들이 좀 정해지죠. 밈, 온도랑 몇 말까지 가던 거 RWA, 이 순차적으로 돌았는가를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더 계열 서비스들 아까 말했던 거, 그 다음에 이제 중국도 갔죠. 중국 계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순환 펌핑이 좀 돌고 있다. 이게 나중에 두 바퀴, 이게 만약에 여기에서 큰 조정을 받는다면 다음 랠리가 시작될 때에도 요 섹터 구분들을 좀 해놓으시고, 최근에 갔던 섹터들이 다시 한번 순환이 돌 거니까 섹터 분류를 조금 해놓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이걸 여기를 지켜주는 게 지켜줬으면 참 좋았는데 이게 또 흐르네요. 어쨌든 그래도 결론 조금 더 큰 범위에서 보면 어제 계엄빔을 건드리지 않는다면 비트 기준으로 여기, 이더 기준으로 여기 계엄빔을 건드리지 않는다면 눌림의 수준이라고 우선은 보는 게 맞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최근 추세는 섹터가 돌긴 돌지만 갔던 애들이 2, 3일 텀을 가지고, 2, 3일에서 길면은 일주일 텀을 가지고 가던 애들이 더 갔죠. 근데 그러면 최근에 금방 시작한 게 뭐냐라고 하면 중국계 코인 오늘부터 시작됐죠. 이더 계열은 사실 앞에서도 펌핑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중국계 코인들이 오늘 흐름이 좋으면, 눌림이 오면 찬스다 생각하고 중국계 코인 한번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어제의 일들이 좀 안타깝긴 하지만 요런 흐름들에 대한 경험을, 사실 이거는 이 경험은 역프에 걸리는 경험은, 역프가 차면서 국내 시장이 훨씬 많이 빠지는 경험은 아마 다른 분들도 많이 해보시진 못했을 것 같아요. 21년도 짱 겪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역프가 아닌 정프였던 상태에서만 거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경우도 있구나를 조금 머리에 기억해 두시고 있다가 다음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 요소들, 환율, 그 다음에 어디 발이냐, 국내 발이냐 해외 발이냐, 요런 부분들, 그 다음에 김프 끼는 거, 역프 상태냐 정프 상태냐, 그래서 어디가 과하게 빠지는 거고 어디가 정상치의 기준으로 잡을 거냐를 좀 고민하시면서 판단하시면 조금 더 낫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조금 좋은 내용을 전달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 갖고 왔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좋은 피드백 주시면 힘을 내서 좀 더 좋은 컨텐츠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길게 찍었는데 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잘 보고 있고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니까 많은 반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단톡방 오시면 이런 실시간에 혼란스러운 상황에 대해서도 좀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